안녕하세요. 예누예요. 오늘도 화단에서 압화할 꽃을 따왔는데요. 요즘에 참 건조하잖아요. 건조할 때는 압화가 잘 됩니다. 이제 뭐 압화 용지를 2, 3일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되는데요. 습기가 많을 때는. 지금은 상당히 건조하기 때문에 이제 이 상태로 압화를 하고 이제 이런 이제 티슈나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거를 갈아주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티슈 위에다가 꽃을 이렇게 얹어 놓습니다. 이거는 이제 노벨리아예요. 연보라색, 찐보라색도 있고요. 여기 얘는 레이스형 비올라입니다. 얘도 참 예쁜데요. 참 예쁘죠? 벌들이 이렇게 집 지고 그럴 때 이렇게 꽃잎을 따가요. 자, 얘는 찐보라색. 참 예쁘죠? 얘도 있고요. 얘도 있어요. 뭐 여러 가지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다 말린 거거든요. 다 말린 거는 이렇게 지퍼백에다가 넣습니다. 지퍼백에다 넣고 여기다 실리카겔 넣은 다음에 이렇게 쭉 잠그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실리카겔 다이소에서 산 거 있고요. 이렇게 해서 보관해 뒀다가 나중에 씁니다. 이렇게 얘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놓고 무거운 책이나 돌로 이렇게 눌러 놓거나 아니면 이 위에다가 이제 화단에 아무거나 집에 있는 무거운 거를 올려놓으면 됩니다. 이상입니다.